I was going to, was gonna. 딱 한 개만 기억하세요. 하려고 했는데, 즉 할 생각이었는데, 할 계획이었는데, 할 작정이었는데, 마음속으로만 생각하고 있었다는 뜻이죠. 야, 우리 맥주 마시자. Let's drink a beer. 어? 나 소주 마시려고 했는데? 또는 나 소주 마시려고 했는데. I was gonna. 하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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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I was gonna drink soju. 자, 술을 다 마시고 나서 친구가 돈을 냈어요. I paid. 아? 내가 내려고 했는데. 내가 내려고 했는데. I was gonna. 하려고 했는데. Was gonna. 하려고 했는데. I was gonna pay. 음. 자, 이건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I was gonna. 하려고 했는데. I was gonna. 하려고 했는데. I was gonna 하려고 했는데. I was gonna 하려고 했는데. 자, 이제 끝나면 노래 나와요. 자, 그러면 I was not gonna 는 뭘까요? 안 하려고 했는데가 되겠죠? I wasn't gonna. 안 하려고 했는데. I wasn't gonna. 안 하려고 했는데. I wasn't gonna. 안 하려 했는데. I wasn't. <clears throat> 아, 안 되네. 야, 예를 들어서 나 너랑 결혼 안 하려고 했는데. 자, 어떻게 하죠? I wasn't gonna marry you. I wasn't gonna marry you. 자, 이러면 귓방맹이 날라오죠. 네. 조심하세요.
Was gonna 하려고 했는데 was gonna 하려고 했는데 wasn't gonna wasn't gonna 하려고 했었는데 wasn't gonna wasn't gonna 하려고 했었는데 wasn't gonna 안 하려 했는데 wasn't gonna 안 하려 했는데.